이천이십오 춘계 전국고등축구대회 대진표. 축구팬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천이십오 춘계 전국고등축구대회가 시작됩니다. 이번 대회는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경남 합천군에서 펼쳐지는데요. 전국의 유망한 고등학교 팀들이 모여 한판 승부를 벌입니다. 과연 어떤 팀이 최강자의 자리에 오를까요? 이 대진표를 주목하세요. A조 첫 경기부터 불꽃 경쟁, 경기과천고, 충북제천제일고, 경기 에이치에스에프에이 유십팔 서울숭실고, B조 강팀들이 모였다. 경기 삼일공고, 김천상무에프씨 유십팔 서울중대부고, 경북고령에프씨, C조 다크호스의 반란, 부산동래고, 대구에프씨 유십팔 현풍고, 충남신평고, 경기광문고, D조 치열한 접전 예고, 경남에프씨 유십팔 진주고, 서울경신고, 경기청학에프씨 유십팔 경북오산고, E조 전통의 명문팀 출격, 강릉중앙고, 전북새만금에프씨 유십팔 부산부경고 에스씨 유십팔 수원삼성 유십팔 매탄고, F조 강력한 도전자들, 전북고창북고, 경기통진고, 서울공고, 인천부평고, G조 승부 예측 불가, 경남창녕고, 부산아이파크 유열여덟 개 성고, 경기능곡고, 서울배재고, H조 혼돈의 조, 경기수원고, 경기세원 유십팔 경기에스씨북내 유십팔 서울노원에스디케이 에프씨 유십팔, I조 의외의 강자가 나올까? 경남거창에프씨 유십팔 부산기장에프씨 유십팔 경기에스오엘에프씨 유십팔 정읍신태인 축구센터 유십팔, J조 전통 강호들의 자존심 대결, 서울중경고, 강원미래고, 경기수원공고, 전북군산제일고, K조 단판 승부의 묘미, 대구공고, 수원스포츠클럽 유십팔 합천스포츠클럽 유십팔 강팀들이 출전하면서 벌써부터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축구는 한 치 앞을 모르는 경기, 의외의 다크호스가 등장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경기 영상과 하이라이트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천이십오 춘계 전국고등축구대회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각 조별 예선전에서 일, 이 위를 챗지피티를 통해 승부 예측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춘계 전국고등축구대회 각 조별 일, 이 위 예상팀. A조 일 위 서울숭실고, 최근 경기력이 좋고 전통적인 강팀. 이 위 경기과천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
B조 일 위 김천상무에프씨 유십팔 유소년 팀 중 상위권 실력 보유, 이 위 서울중대부고 탄탄한 기본기와 조직력. C조 일 위 대구에프씨 유십팔 현풍고 대구에프씨 산하로 강력한 전력, 이 위 부산동래고 꾸준한 경기력과 빠른 템포 플레이. D조 일 위 경남에프씨 유십팔 진주고 전력적으로 우세한 팀, 이 위 서울경신고 실력과 경험이 조화된 팀. E조 일 위 수원삼성 유십팔 매탄고 강력한 우승 후보, 이 위 부산부경고 에스씨 유십팔 다크호스로 평가됨. F조 일 위 인천부평고 전통 명문 실력 탄탄, 이 위 서울공고 최근 경기력 상승. G조 일 위 부산아이파크 유열여덟 개 성고 프로 산하팀으로 강력한 전력, 이 위 경남창녕고 조직적인 경기 운영. H조 일 위 경기수원고 경기력이 안정적, 이 위 경기세원 유십팔 강력한 경쟁력 보유. I조 일 위 부산기장에프씨 유십팔 최근 좋은 성적을 기록 중, 이 위 경남거창에프씨 유십팔 경기 운영이 탄탄함. J조 일 위 서울중경고 강력한 실력의 명문, 이 위 경기수원공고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 K조 일 위 대구공고 지역 강팀 실력 출중, 이 위 수원스포츠클럽 유십팔 꾸준한 성적. 총평 강력한 우승 후보 수원삼성 유십팔 매탄고, 김천상무에프씨 유십팔 부산아이파크 유열여덟 개 성고, 다크호스팀 부산부경고 에스씨 유십팔 경기과천고, 서울경신고. 지금까지 각조별 승부 예측을 챗지피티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